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밤, 런던 로열 앨버트 홀, 무대 조명이 천천히 꺼지고 마지막 피아노 음이 허공을 가르자 전유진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긴 드레스 자락이 무대 위로 흘러내렸고 관객석에서는 누군가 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다. 곧 이어진 것은 폭발적인 기립 박수. 수천 명의 관객이 일제히 일어나 손뼉을 치며 환호했지만 전유진은 미동도 없이 고개를 든 채 입술을 굳게 다물고 있었다. 그녀는 말하지 않았다. 미소도 없었고 손을 흔드는 제스처조차 없었다. 그저 깊은 숨을 들이마신 뒤 천천히 퇴장했다. 기립 박수의 중심에서 침묵을 지키는 이 장면은 그날 밤 수많은 시청자와 현장 관객의 마음에 깊은 파문을 남겼다. 사람들은 물었다. 왜 전유진은 그토록 감동적인 무대 후에 눈물을 흘렸을까? 왜 그녀는 박수 소리 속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오히려 그 침묵이 더욱 많은 것을 말하는 듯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포털 댓글에는 온갖 해석과 추측이 넘쳐났지만 아무도 정확한 이유를 알지 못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실 전유진은 이번이 처음 런던 무대에 선 것이 아니다. 하지만 이날 무대는 달랐다. 단지 지리적 거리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녀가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자신이 누구를 위해 노래하는지 온몸으로 느낀 날이었기 때문이다. 런던이라는 낯선 도시에서 그녀는 생애 가장 가까운 사람을 떠올렸다. 무대 위에서 들썩이는 화려한 조명이 아닌 무대 아래의 어딘가에서 조용히 화면을 지켜보고 있을 어머니의 얼굴을 이제 내가 지킬게요. 무대 위에서 부른 이 노래는 단순한 듀엣 발라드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딸이, 한 사람의 가수가 어머니에게 건네는 약속이었다. 그러나 그 약속을 끝까지 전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그녀를 울게 했다. 그 밤, 런던의 기립 박수는 누군가에게는 환호였지만 전유진에게는 침묵 속의 사죄였다. 많은 이들은 그녀의 침묵을 오해했다. 하지만 그 침묵에는 말로는 담지 못할 사연이 숨어 있었다. 그리고 그 사연은 무대 뒤편, 조용한 호텔 방위 전화기 너머에서 시작되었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 침묵의 의미를 따라가 보려 한다. 무대 위 눈물의 진짜 이유를, 전유진이 직접 말하지 못한 이야기를. 런던에 도착한 것은 무대 이틀 전, 현지 시간으로 새벽 이 시였다. 피곤에 지친 얼굴이었지만 전유진은 공항에서 별다른 인터뷰 없이 조용히 숙소로 향했다. 리허설도 미리 비공개로 진행됐고 스태프들은 그녀가 평소보다 말수가 줄어들었다고 귀띔했다. 공연 전날 밤, 그녀는 호텔 방 창가에 앉아 있었다. 밖은 영국 특유의 축축한 밤 공기와 바람 소리로 가득했고 그녀는 탁자 위 작은 수첩에 무언가를 써내려갔다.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는 누구도 모른다. 하지만 나중에 밝혀진 바로는 그것은 엄마에게 보내는 짧은 편지였다. 그날 밤 그녀는 단 한 통의 전화를 걸었다. 한국과의 시차를 감안하면 새벽이었지만 수화기 너머에서 어머니는 전화를 받았다. 유진은 별다른 인사도 없이 조용히 말했다. 오늘 노래 잘할게요. 그 말 뒤엔 아무런 대화도 없었다. 어머니는 그냥 응 하고 대답했을 뿐이다. 통화 시간은 고작 삼십육 초. 그러나 그 짧은 통화는 다음 날 무대 위에서의 눈물로 이어지는 시작이었다. 공연 당일 로열 앨버트 홀은 일찍부터 붐볐다. 한국과 일본, 양국 팬들은 각자 준비한 현수막과 응원 메시지를 들고 자리를 지켰고, 중장년 팬들은 전통 한복이나 기모노 차림으로 등장해 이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님을 증명했다. 무대 조명이 서서히 켜지고 순백색 드레스를 입은 전유진과 셔츠 차림의 손태진이 나란히 등장했다. 두 사람은 마치 오래전부터 약속한 듯 자연스럽게 시선을 마주쳤고 첫 음이 흐르자 공연장은 조용히 숨을 죽였다. 노래는 부드러운 피아노 선율로 시작됐다. 가사 하나하나에 감정이 실려 있었고 유진의 목소리는 마치 편지를 읽는 듯 따뜻하면서도 떨림이 느껴졌다. 손태진이 화음을 얹으며 후렴구로 이어지자 관객들은 숨조차 쉬지 않고 귀를 기울였다. 노래가 절정에 다다랐을 때 유진은 눈을 감고 조용히 한 호흡을 내쉬었다. 그리고 마지막 가사, 이제 내가 지킬게요를 읊조릴 때 그녀의 눈가엔 분명히 눈물이 맺혀 있었다. 노래가 끝나고 객석은 폭발적인 박수로 뒤덮였다. 어떤 이는 자리에서 일어나 두 손을 들고 환호했고 어떤 이는 그 자리에서 고개를 떨군 채 눈물을 흘렸다. 특히 칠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한 할머니는 무대가 끝나고도 계속 눈을 닦으며 말없이 자리에서 서 있었다. 그녀는 한국에서 온 팬이었다고 나중에 밝혀졌는데 손에 쥐고 있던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당신의 노래는 우리 세대에게 위로입니다. 그날 그녀는 자신의 어머니를 떠올렸다고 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정작 무대의 주인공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손을 흔들거나 감사 인사를 하지 않고 조용히 무대 밖으로 걸어나갔다. 그 모습은 방송 화면에도 고스란히 담겼고 그 침묵은 오히려 수많은 말보다 더 강하게 다가왔다. 다음 날 손태진의 라디오 방송의 게스트로 출연한 전유진은 비로소 그날의 심경을 털어놓았다. 청취자들이 보내온 질문에 답하던 중 한 팬이 물었다. 왜 끝나고 아무 말도 안 했나요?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사실은요, 노래를 부르기 직전에 엄마 생각이 났어요. 그런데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혹시 엄마가 이 노래를 다 듣기 전에 끊으시면 어쩌지.
그런 생각이요. 이 말에 스튜디오는 잠시 조용해졌다. 그녀는 이어서 말했다. 엄마가 건강이 안 좋으세요. 그래서 이번 무대가 제 노래를 들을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말 끝에 목소리가 조금 떨렸다. 그녀는 말을 잇지 못하고 잠시 침묵했고 디제이였던 손태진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이 발언은 곧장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졌다. 팬들은 그녀의 감정을 이해했고 이전까지 침묵에 대한 오해를 사과하는 글도 줄을 이었다. 무엇보다 많은 이들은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고백이라는 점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밝혔다. 그날 저녁 공연장 관계자에 따르면 유진은 무대가 끝난 후 한참 동안 무대 옆 통로에서 혼자 앉아 있었다고 한다. 공연 끝나고 대기실로 바로 가지 않고 흰 드레스를 입은 채로 벽에 등을 기대고 앉아 있었다. 한 스태프가 다가가려 하자 그녀는 조용히 손을 들어 멈춰 세우며 이렇게 말했다. 괜찮아요. 그냥 조금만 더 있다 갈게요. 그리고 한참 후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드레스를 정리하고 무대 뒷문으로 사라졌다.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녀는 그날 저녁 어떤 취재 요청도 받지 않았고 숙소로 돌아가서도 다음 날 오전까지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다음 일정은 없었지만 그녀는 따로 인터뷰나 행사 없이 조용히 귀국했다. 그 모습에 기자들조차도 손을 들 수밖에 없었다. 이번 무대는 단지 한 편의 노래를 들려주는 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전유진이라는 가수가 그리고 전유진이라는 딸이 평생 말하지 못했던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한 무대였다. 그녀가 노래한 것은 단지 사랑이 아니라 후회였고 그녀가 흘린 눈물은 단지 감동이 아니라 간절함이었다. 누군가는 말한다. 무대 위에서 우는 건 흔한 일이라고. 하지만 그날 전유진의 눈물은 흔하지 않았다. 그건 계산된 퍼포먼스가 아니라 평생 말하지 못했던 감정을 처음으로 꺼낸 한 사람의 진심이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침묵 속에서 가장 또렷하게 울려 퍼졌다. 박수는 분명히 환영이었지만 전유진에게는 잠시 멈춰 서게 하는 벽이기도 했다. 모두가 뜨겁게 환호하는 그 순간 그녀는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했다. 무대는 끝났지만 그녀 안의 이야기는 시작조차 하지 못한 채 끝나버린 듯했다. 어쩌면 그날의 침묵은 세상이 기대하는 말 대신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이었는지도 모른다. 나는 정말 엄마에게 내 마음을 다 전했을까? 정말 이 무대로 충분했을까? 공연이 끝난 뒤 한 팬이 남긴 댓글이 화제가 됐다. 당신의 침묵이 더 많은 말을 해줬어요. 그 짧은 문장 안엔 수많은 감정과 이해가 담겨 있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 침묵 덕분에 우리는 그녀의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다.
소리보다 진한 감정은 언제나 조용한 틈에서 피어난다. 라디오에서 밝힌 말처럼 그녀는 이번 무대가 어머니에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 속에서 노래했다. 그 마음은 관객에게 전달되었고 그 노래는 단지 음악이 아닌 한 사람의 기억이 되었다. 무대 위에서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살아온 시간과 남은 시간에 대한 그녀만의 대답이었다. 누군가는 그녀에게 물을지도 모른다. 왜 그렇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냐고. 왜 그날 밤 그렇게 조용히 무대를 내려왔느냐고. 하지만 진심은 때로 말보다 무겁고 눈물은 때로 설명보다 선명하다. 그녀는 말 대신 몸으로, 노래로, 침묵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완성했다. 전유진은 여전히 젊고 그녀의 노래 인생은 이제 막 펼쳐지고 있다. 하지만 그날 런던에서 그녀가 보여준 감정의 깊이는 누구보다 성숙했고 그 침묵의 여운은 길었다. 무대에서 울었지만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고요한 사랑의 방식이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가끔 스스로에게 되묻는다. 나는 지금 내 마음을 제대로 전하고 있는가? 혹시 아직도 말하지 못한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 그날 런던의 무대는 끝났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또 다른 무대에서 그녀를 만났을 때 조용한 한 줄의 노래가 다시 우리를 멈춰 세우게 될지도 모른다. 이제 당신의 침묵이 들린다.